여러분, 저 에픽하이 콘서트 다녀왔어요. 꺄!
근데 콘서트 다녀오면서 새삼 깨달은 게 한 가지 있었는데요. 콘서트 같은 공연들은 모바일 티켓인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종이 티켓을 사전에 배송해주는 경우가 아직까진 있더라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영화는 새삼 모바일 티켓으로 변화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문득 부모님들 혹은 젊으신 분들 중에서도 스마트폰이랑 그다지 친하지 않으신 분들은 현장에서 많이 어려움을 겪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마트폰으로 영화 예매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평소 어려움 겪으시는 주변 분들께 이 영상 URL 공유 딱 해주시면서 우리 모두 즐거운 문화생활을 하러 가보실까요? 자, 영화 예매를 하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어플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영화관 전용 어플을 활용하시거나 통신사 어플을 활용하시는 방법인데요. 오늘은 대표적인 영화관 어플 3종과 통신사 어플 중에선 T멤버십을 통해서 영화 예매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우선 CGV 먼저 살펴보실까요? 앱을 처음 접속하시면 상단에 홍보 띠배너가 있고 이어서 영화 차트들이 카드형 디자인으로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할인 정보, 이벤트 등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조금 놀라웠던 점은 제가 과거에 본 영화를 확인할 수도 있더라고요. 가끔 시간이 지나면 어떤 영화를 봤는지도 기억이 희미해질 때가 있는데 일자와 영화, 상영관, 예매 인원수까지 나오니까 새삼 새록새록 기억도 떠오르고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었어요. 아마 제가 CGV 앱은 CJ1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는데 그래서 CJ1 포인트로 적립이나 할인을 받았던 정보가 연동이 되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닐까 추측이 되기도 합니다. 우선 이번 영상은 CGV 앱을 리뷰한다기보다는 영화 예매에 초점이 맞춰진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만 살펴보고 실제 영화 예매하는 방법을 다시 살펴보면요. 바로 예매, 햄버거 아이콘을 통한 예매, 지금 예매 이렇게 총 세 가지 방식이 가능합니다. 먼저 바로 예매 기능입니다. 홈에서 차트에 나와 있는 영화들 중 관심 있는 영화를 바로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 이 상세 화면 하단에서 지금 예매 기능을 이용하여 영화 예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영화를 먼저 선택했기 때문에 다음 단계는 상영관을 선택하는 건데요. 다만 여기서 원하는 영화가 바로 보이지 않으셨거나 혹은 상영관을 먼저 선택하고 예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메인홈 우측 상단에 햄버거 아이콘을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화별 예매, 극장별 예매 이렇게 나뉘어서 선택이 가능해요. 여기서 영화별 예매를 먼저 선택하시더라도 지역 설정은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지역 선택을 할 수 있는 팝업이 뜨게 되고요. 저는 여기에서 서울의 연남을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원하는 영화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 극장에서 선택한 영화의 상영 시간표가 나오는데요. 연남 지점에서 상영 예정인 스케줄이 없는 걸로 조회가 되어서 다른 지점을 한 번 더 선택해 볼게요. 역시나 홍대점에서도 상영 예정인 시간표가 없는 걸로 나오네요. 이럴 땐 위에 카드형 슬라이드 바를 이용해서 영화를 변경해도 되고요. 바로 아래에서 날짜를 변경해도 해당 조건에 맞춰서 시간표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상영 조건에 맞춰진 특정 시간대를 선택해 주시면 인원 선택으로 진입할 수 있고 여기서 예매하고자 하는 인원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시고 나면 좌석을 선택하는 화면으로 진입할 수 있는데요. 스크린 위치에 맞춰서 원하시는 좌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CGV는 잠시 스낵 광고를 끼워 넣었네요. 우리는 영화만 일단 예매를 할 거니까 우측 하단에 스킵 버튼을 눌러주시면 최종 결제창으로 연결이 되어요. 그럼 극장별 예매는 뭐가 다른 걸까요? 극장별 예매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제가 상영관을 둘러보다가 연남점을 선택해 주었지만 상단에 극장 선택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홍대점을 추가로 선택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극장을 번갈아 가면서 상영 시간표를 비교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있는 위치에서 연남점, 홍대점 모두 비슷한 시간이 걸린다고 했을 때 좀 더 상영관에 사람이 적고 여유로운 곳을 가고 싶다던가 혹은 시간적 여유가 더 잘 맞는 시간표로 맞춰가고 싶다던가 할 때 이 기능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상영관 밑에 날짜 바꿔서 볼 수 있는 것도 동일하고요. 원하시는 영화 선택하시면 이후 진행 방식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CGV 앱의 장점 중에 하나는 비교 예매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영화는 2편, 극장은 3개까지 선택해서 한 번에 비교할 수 있어요. 접속 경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고 다만 상단에 비교 예매 타이틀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영화를 선택하고 비교해보고 싶은 극장도 선택을 해주시면 영화를 기준으로 3개까지 상영관을 하나로 묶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비교해서 예매하기가 수월할 것 같아요.
비교 후 원하시는 영화와 시간대를 골라주시면 이후 방식은 동일합니다. 참고로 결제화면에서 할인되는 쿠폰이나 기프티콘, 포인트 등을 적용시킬 수 있는데요. CGV는 확실히 적용되는 대상 혜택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만 포인트를 적용하실 때 예를 들어 많이들 사용하시는 OK캐시백을 적용하겠다 하신다면 여기 포인트 상품권란에서 찾아서 선택을 해줬을 때 카드 번호를 넣어줘야 돼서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이럴 땐 OK캐시백 같은 경우 전용 어플이 있어서 해당 어플에서 카드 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상단에 포인트를 터치해주시면 카드 번호가 뜨고요. 복사하는 기능이 있길래 복사해서 붙여넣어 보려 했는데 결론적으로 제대로 붙여넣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OK캐시백 어플에서 본 숫자를 직접 입력하시고 조회하시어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포인트들도 모두 확인해 보지는 못했지만 비슷한 방식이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메인홈 우측 하단에 지금 예매라는 버튼도 있어서 여기서는 극장과 일자를 선택하고 바로 진입을 하는 방식이라 다소 장소와 시간이 확실히 정해진 상태일 때, 영화는 오히려 골라줘야 되는 상황일 때 이 방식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시와 상영관을 선택하고 나면 바로 극장별 예매 항목으로 진입이 되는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롯데시네마 어플은 CGV와 그 형태가 유사합니다. 아무래도 서로 경쟁 브랜드라서 그런지 서로가 서로를 많이 벤치마킹했던 것으로 보여져요. 우선 상단에 영화 홍보 배너 영역이 있고요. 이어서 영화 차트가 슬라이드 카드 형식으로 노출되는 형태도 동일합니다. 롯데시네마도 예매 방식은 세 가지입니다. 여기도 카드형 포스터 하나를 선택하고 들어오면 해당 영화 상세 페이지의 예매 화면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조금 다른 점은 영화관을 선택하고 들어왔을 때 추가로 총 3곳까지 영화관을 바로 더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선택 후 원하는 일자까지 선택을 하면 그에 맞게 하단에 해당 영화의 상영 시간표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중간에 상영관을 바꿔가면서 비교해 볼 수 있어요. 롯데시네마도 햄버거 아이콘을 통해서도 예매가 가능한데요. 햄버거 아이콘은 우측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햄버거 아이콘을 누르면 아까 CGV와 동일한 방식으로 영화별 예매, 영화관별 예매를 선택해서 진입할 수 있어요.
차이점은 롯데시네마는 여기서 스페셜관 예매도 따로 진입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4D나 리클라이너 좌석, 커플석 등 스탠다드한 영화관과는 다른 테마로 운영되는 상영관을 스페셜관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우선 영화별 예매를 간단히 살펴보면 상영 영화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영화관별 예매로 들어오시게 되면 상영관 리스트가 먼저 뜨는 구조로 CGV와 동일합니다. 스페셜관의 경우 원하는 스페셜관 테마를 먼저 선택하고 거기에 예정이 잡힌 영화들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CGV와 유사해서 조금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하단 중앙부에 바로 예매 버튼을 눌러주시면 연결되는 바로 예매는 영화관 최대 3개와 일자를 선택해서 시간표를 볼 수 있어요. 참고로 롯데시네마는 여기서 추가로 시간도 조정을 해줄 수 있어요. 특정 시간을 선택하면 그 이후 상영 시간표만 보이더라고요. 이 부분은 CGV보다 조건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걸어준 느낌이라서 확실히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침 일찍 그날 오후 6시 이후의 영화를 미리 예매해 두려고 한다면 그런 부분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정리된 UI, UX라고 생각되어집니다. CGV는 영화 한 개에 대해서 영화관을 모아서 화면 전환 없이 바로 비교가 가능한 게 직관적이라서 좋았다면 롯데시네마는 시간표를 조회할 때 시작이 될 기준 시간까지 제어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원하는 상영 시간표를 선택하고 나면 이후 진행 방식은 동일합니다. 예매 인원을 먼저 선택해 주시고 화면에 뜬 좌석표에서 스크린을 기준으로 원하는 좌석을 선택해 주세요. 이후 결제 화면에서 할인 포인트 사항을 확인 및 적용하실 수 있고 결제 수단을 선택하시면 최종 예매 진행이 가능합니다. 영화관 어플 세 번째, 메가박스입니다. 개인적으로 세 개의 영화관 중에서 메인 홈의 UI, UX는 메가박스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가장 세련되게 각각의 component를 구성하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최상단에 아이콘 배너를 통해서 이벤트 같은 혜택을 보여주고요. 다만 아이콘 크기가 작다 보니 표현에 제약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한 번에 여러 혜택이 좀 더 눈에 잘 들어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카드형 슬라이드 방식으로 영화 포스터를 넘겨서 볼 수 있는 점은 동일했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인상 깊었던 점은 무대 인사, 시사회 정보가 보기 좋게 정리되어 나온다는 점이었습니다. 사실 요즘은 OTT가 많이 발전하면서 영화관을 직접 방문해서 보는 사람의 수가 많이 줄었고, 그래서 영화관을 직접 방문까지 하려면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야 한다는 목적성이 좀 더 뚜렷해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무대 인사를 보고자 하는 관객들의 니즈도 꽤 클 텐데 여기서 아예 그런 계획이 잡힌 영화와 스케줄을 직접 볼 수 있고 해당 이벤트를 예약할 수 있도록 연계를 시켜주는 구조이다 보니 이런 기능이 보기 좋게 제공되는 점은 정말 칭찬할 만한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참여 가능한 무대 인사, 시사회에 대해서 미리 예매를 할 수 있습니다.
CGV, 롯데시네마와 마찬가지로 메가박스도 카드형 포스터를 선택해서 해당 영화를 바로 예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로 진입을 하게 되면 가까운 상영관을 선택해줘야 되고요. 선택하면 다시 상세 일자별로 시간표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가 선택한 영화가 아니더라도 해당 극장에서 상영 예정인 영화들을 같이 상단에 보여주기 때문에 영화를 전환해서 바로바로 시간표를 조회하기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영 예정 시간과 잔여 좌석 정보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보를 전달하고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는 영화관 앱 중 가장 우수하지 않나 싶습니다. 원하는 영화 시간표를 선택하시면 이후 진행 방식은 이전 앱들과 동일합니다. 인원 선택, 자리 선택, 할인 적용 후 결제까지 모두 동일한 방식입니다. CGV와 동일하게 우측 상단에 햄버거 아이콘이 있는 메가박스는 해당 아이콘을 눌러 영화별, 극장별, 특별관 예매를 할 수 있습니다. 롯데시네마와 메가박스가 특별관이 잘 보이도록 노출되고 있어서 순간 CGV는 특별관이 없었나? 그럴 리가 없는데? 하고 찾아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실제로 CGV 특별관을 방문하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았는데 자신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상대적으로 앱에서는 제일 어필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메가박스 특별관 예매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롯데시네마의 경우 스페셜관을 선택하고 들어갔을 때 어떤 컨셉의 상영관인지가 확 와닿는데 메가박스에서는 특별관을 선택할 때 명칭으로만 나오고 있어서 이 특별관이 어떤 테마인지 설명이 좀 필요했고, 물론 명칭만으로 와닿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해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게 좀 아쉬웠어요. 메가박스 어플에도 홈화면에서 빠르게 예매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바로 정중앙 하단부에 있는 예매 버튼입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아까 햄버거 아이콘에서 나왔던 극장별, 영화별, 특별관은 코엑스 프라이빗관에 대해서 예매가 가능하도록 좀 더 큼직하게 나와 있어요. 정보가 과하지 않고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정신없는 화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께는 가장 이상적인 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 좌석을 선택하고 할인 가능한 옵션들을 설정하고 결제를 진행하는 방식은 역시 동일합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각 영화관별 통신사 혜택을 살짝 정리해보았는데요. 적용 통신사 및 혜택이 모두 다르니까 미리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T멤버십 앱은 먼저 메인 홈에서도 영화가 간단한 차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멤버십 혜택을 이용해서 영화 예매를 많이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우선 여기서 바로 포스터 하나를 선택하고 들어가서 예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 독특한 점은 제가 선택한 영화의 상세로 바로 연결이 되는 것은 아니었고 영화들이 모여있는 무비 페이지의 메인으로 연결이 된다는 점이었어요. 하단의 영화 전체 보기 버튼을 눌러도 동일하게 반응하고 있어서 왠지 간단한 앱 개선 사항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비 화면에서 지역과 상영관을 선택해주면 하단에서 영화와 날짜를 선택할 수 있고요. 선택한 조건에 맞춰서 상영시간표가 보여지는 구조입니다. 원하는 상영시간을 선택하고 좌석 선택하면서 진행하면 통신사 어플은 예매를 대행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동의를 구하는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무료 예매 1회 혜택을 적용할 건지 아니면 1+1 할인 혜택을 적용할 건지 적용받고자 하는 혜택을 선택하고 진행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까 인트로 부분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화면처럼 영화 예매 티켓이 모바일 알림톡 형식으로 수신이 됩니다. 참고로 현장에서 예매를 해도 이렇게 수신이 되어지고요. 지금 만료된 티켓이라 스마트 티켓 버튼을 눌러도 작동을 따로 안 하고 있긴 한데 영화관에서 스낵류 구매를 해도 여기로 모바일 전송을 해주더라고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이며 보시고 가장 편하거나 혜택이 많은 쪽에서 스마트하게 영화 예매 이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저는 조만간 또 올게요.
끝! 안녕!